지난 메시지, 사랑의 실천 이후 사랑을 실천하고자 노력하는 여러분들을 발견합니다. 그처럼 사랑의 실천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모든 체험은 주관적이며 관찰자의 관점에서 서로의 체험을 보완함으로써 전체 그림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체험은 각자로부터 시작되며 모이고 모여 전체를 이루는 것이며 사랑 역시 각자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 꼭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다소 혼동되었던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는 그림의 주체에 따라 여러분들에게 오해를 줄 수 있는 관념입니다. 그동안 이러한 종류의 관념들은 여러분들의 현실 체험의 일부로 고정되었습니다만 양극성 체험과는 조금 다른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지상에 투입된 어떤 마스터가 참된 인간이 되십시오. 참된 길을 가십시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조금 의아해할 것입니다. 지금쯤 여러분들의 의식 그림 크기는 상당히 커져 있을 것이므로 이러한 권유는 신성회복의 균형과 모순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참되다, 참된 자, 참된 길이라 말을 꺼내는 순간 그 말들 안에는 거짓된 자, 거짓된 길의 반대적 의미를 인정하고 참되다는 한쪽으로 치우쳐야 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성회복 중인 여러분들에게 양극성 균형을 잡고자 하는 노력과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의 참된 자는 온전히 하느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느님의 아들을 말하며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인이라라 말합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수많은 마스터들이 태양계를 방문했고 그들은 여러분들을 참된 자들로 변화시키려 노력했습니다. 그럼 근본적으로 참된 인간이란 어떤 인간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스스로 식민 체험을 선택하였고 자유의지보다는 보호의지의 체험들이 쌓이면서 태양계는 점점 무질서와 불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한 불균형을 균형 잡고자 수많은 빛의 마스터들이 오랜 시간 태양계로 진입했으며 여러분들이 자유의지를 발휘하도록 도왔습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마스터들이 여러분들에게 참된 인간이 되어줄 것을 요청했다면 불균형을 균형으로 바로잡을 인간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것이 이것이며 참된 자는 참과 거짓의 의미보다는 자유의지를 발휘하여 창조적이고 진취적인 영혼의 삶을 통해 행성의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자를 의미했습니다.
이는 파괴와 무질서로 변화된 태양계를 창조와 질서로 균형 잡고자 노력했던 마스터들의 노력이었으며 그들은 직관적 그리스도의 빛을 사용했습니다. 다시 말해 마스터들이 요청한 참된 인간이란 그리스도의 빛을 지니고 불균형을 균형으로 바로잡을 수 있는 창조적 인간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좀 더 그림을 확장하여 참된 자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합니다. 참된 자, 참된 길은 우리 창조자들의 관점입니다. 이는 의식의 근원적 관점이 아니며 의식의 근원은 참과 거짓의 관점에서 창조계를 관찰하지 않습니다. 이 관점은 오로지 여러분과 우리의 관찰자적 관점인 것입니다. 우리는 의식의 근원이 물질 체험을 위해 만든 첫 번째 영혼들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창조계 안에서 체험 중입니다. 태초에 근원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부여했을 때 우리는 그 자유의지를 발휘하여 또 다른 트랙들을 만들었고 그 트랙은 또 다른 영혼을 만들었으며 그렇게 창조계를 진화시켜 의식의 영역을 넓혀갔습니다. 그러므로 창조의 시작은 자유의지로부터입니다. 다시 말해 자유의지로부터 시작되었고 보호의지는 그 이후에 발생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주의 시작은 파괴가 아닌 창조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우주를 창조계라 표현하며 파괴계라 표현하지 않습니다. 근원을 창조주라 말하며 각각의 여러분들을 창조자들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창조자들이 정의하는 참된 자란 자유의지의 선택을 통해 창조를 하는 자인 것입니다. 참된 자는 시작의 의미를 포함하며 양극적 의미를 넘어선 창조적 의지를 지닌 자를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참된 자, 참된 길은 좋고 나쁨, 선과 악, 옳고 그름, 사랑과 두려움 등의 양극성 의미보다는 변화와 진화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우주의 많은 종교 속의 아담은 자유의지를 부여받은 인간 체험의 시작을 의미하며 창조적 마음을 지닌 첫 번째 인간을 은유적으로 상징합니다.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자유의지에 대해 많은 시간을 갖고 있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진실로 여러분들의 자유의지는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자유의지를 통해 스스로 만든 창조계의 균형과 질서를 회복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여러분들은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잘 압니다. 여러분은 우리의 형제이며 자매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